위성 카메라는 지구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상공에서 정지해 있지 않고 빠르게 공전하면서 지구를 관측합니다. 먼 거리에서 지구를 봐야 하기 때문에 작은 빛을 모을 수 있는 큰 직경의 특수한 거울이 사용되는데요. 오목한 형태로 빛을 모아주는 주경과 상을 맺게 해주는 부경으로 이루어져 있어 천체 망원경과 원리가 비슷한 위성 카메라는 반사된 빛을 통해 지구를 관측할 수 있습니다.
이거 만약 위성용으로 만들면은 어느 정도까지 줄일 수 있어요?
우리 별, 지구를 보는 특별한 눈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그 소재도 아주 특별한 모양으로 제작합니다.
근데 우주에 올라가면은 진공 상태에서 온도 변화가 심합니다. 태양을 바로 맞으면은 영상 백 도까지도 올라가고 지구 반대편에 가면은 마이너스 백 도까지 내려갑니다. 그 와중에서도 가볍고 기능적으로 아주 열 변형이 없는 거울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는 이 유리를 벌지 모양으로 파내서 무게를 줄여야 됩니다. 우리 연구실에서는 팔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
정확한 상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광학 거울 표면 가공이 매우 정밀하게 이루어져야 하는데요. 그 첫 번째 단계가 거울의 모양을 잡아주는 연삭 과정입니다.
자, 여기서는 설계한 곡률 방향대로 앞면의 모양을 내는 그런 과정입니다. 그 평면같이 보이는데 위에 냉각유를 치우고 나면은 그 면을 갖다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유리를 깨뜨리지 않으면서 설계된 모양으로 깎아내는 것이 연삭 과정의 핵심. 오목 모양으로 빛이 잘 모일 수 있게 하고 일 마이크로미터 정도의 오차로 가공해야 하는 정밀한 작업이기 때문에 작업 기간만 두 달이 걸립니다.
만약에 깎다가 어느 특정한 부분이 기준면보다 더 많이 깎으면은 전체를 다시 깎아내야 됩니다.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환경입니다. 왜냐하면은 거울 소재 자체가 온도에 따라 수축 팽창이 있을 수가 있고 또 연마하는 재료가 자체도 온도에 또 민감합니다. 그래서 항상 그 연마하는 환경은 스물네 시간 온습도가 일정해야 되고요. 그런 조건이 다 맞아야 우리가 초정밀급 우주용 거울 자체, 거울을 어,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.
형상 가공 작업이 끝나면
그 박사 잘 돼가.
모양이 제대로 깎였는지 측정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
연마, 아직까지 연마하기 전 단계인데.
지금 이 프로, 터치 probe를 이용해서 이 표면의 특정 한 점 한 점 한 점을 다 측정을 하는데요. 그때의 X, Y, Z 좌표를 모두 얻어서 이 표면 형상을 측정하는 과정입니다. 수동으로는 십 바이 십 정도의 그 해상도를 가지고서 측정을 하게 되고요. 어, 이제 좀 더 정밀한 형상 측정을 위해서는 삼십 바이 삼십, 대략 구백 포인트 이상의 형상을 측정을 해서 가공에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
좌표를 찍어서 삼 차원으로 정밀하게 측정하는 이유는 광학 거울의 표면을 동그란 구면이 아닌 비구면으로 깎아야 하기 때문입니다. 우주에 떠있는 위성 카메라는 상을 잡을 때 구면이 아닌 비구면 광학 거울을 사용하는데요. 곡선과 곡면의 휨이 일정해서 제작에 용이한 구면 거울은 상이 정확하지 않는 반면 상을 선명하게 맺을 수 있도록 하는 특수한 형태의 비구면 거울은 곡선과 곡면의 휨이 일정하지 않아 제작이 어렵습니다.